예, 예천 읍내의 4차선 혼도로변에 준주거지역인데 이게 82평입니다. 이 건물이 한 20평 정도. 자, 큰 도로를 한번 둘러볼게요. 큰 도로. 자, 큰 도로입니다. 철거를 오늘 내용물 다 비웠고요. 내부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내부 전기시설, CCTV, TV, 위성, 안에 빔도 아주 야무지게 잘 해놨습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에 내부적으로 화장실도 있고, 여기에 사무실 겸 방입니다. 방이고, 네, 여기에 저 안쪽에도 또 방이 하나 있어요. 지금 이사를 간 바람에, 예, 불로 물론 이제 껐습니다. 저 내가 불로 꺼야 되겠네. 자, 요 방이고, 여기 입구. 어우, 한 40평 나오겠는데? 한 40평 나올 것 같아요. 예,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제가 예천 읍내에 거주하고 있는 대가 공인중개사입니다. 지역번호가 054-653-1130. 예, 휴대폰 010-3831-0084. 예. 좀 전에 말씀드렸나? 이거요. 보증금 한 200에 월 50만원, 50만원 해도 한 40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, 전화 주시면 또 설명 더 충분히 드리겠습니다. 따끈따끈하게 오늘 매매돼 가지고 이분이 철거를 했습니다. 철거가 아니고 참 안에 짐을 다 비웠죠. 예, 오늘 이상입니다. 전화 주시면 됩니다.